여러분께 조금 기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21개 결함이 발견됐고 그 중에 몇 개는 이제 개선이 됐다고 했는데, 제가 설계 결함이라고 얘기했던 것 중에 두 개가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Promise that you'll catch me. Promise that you'll catch me. Promise that you'll catch me.
안녕하십니까, Dr. DIY입니다. 여러분께 조금 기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21개 결함이 발견됐고 그 중에 몇 개는 이제 개선이 됐다고 했는데, 제가 설계 결함이라고 얘기했던 것 중에 두 개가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무슨 얘기냐면, 제 영상을 기아에서 본 것 같지는 않고, 제가 이제 다니던 오토큐에서 그 정비 부장님이 기아 쪽에다가 제가 이 찍었던 여기 요 간섭 그 프레임 ECU 프레임 부분하고 에어클리너 박스 요 간섭되는 부분 영상을 기아 쪽에 보냈더니 그거를 확인하러 오겠다고 해서 저랑 미팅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연락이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10시에 이제 미팅을 하러 갔는데 결론적으로 그분을 제가 직접 만나지는 못했습니다. 그분이 와 있긴 했는데 그 자리에 제가 같이 미팅을 한 건 아니고, 제가 이제 그 21개 결함 적힌 종이를 전달을 해서 그 중에 결함으로 추정되는 거를 전달을 해달라라고만 얘기를 했고 차를 맡겨두고 왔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 오셨던 분이, 그분은 이제 아마 연구원이나 품질 쪽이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분은 오로지 지금 이 간섭 부분만 보러 왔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그러면 그거 말고 나머지도 좀 얘기를 해달라고 했더니 그건 얘기해도 소용이 없고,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차를 가지고 뭐 여러 가지 데이터를 측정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10시에 차를 두고 나와서 오후 3시쯤에 다시 찾으러 갔습니다. 그래서 갔다 왔는데 좀 전에 말씀드린 요 간섭 부분을 직접 뭐 데이터를 측정을 하시고 나서 문제가 있다라고 인정을 하신 것 같아요. 기아에서 인정을 했고, 수정을 어떤 식으로 할 건지 이제 그거는 내부적으로 논의를 뭐 해본다고 이렇게 하셔서 요 부분은 아마 어떤 방법으로든지 수정이 돼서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제 차는 이미 보니까 저기 지금 부직포가 하나 돼 있죠. 저 프레임 쪽에 부직포 테이프 하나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이 필터 박스 쪽 저 플라스틱 브라켓 부분을 앞쪽을 절삭을 했더라고요. 한 3, 4mm 정도 잘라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필터 박스를 움직여도 프레임에 닿지는 않습니다. 상당히 거리가 멀어졌고요. 기존 사진하고 이제 비교해 보면 틈이 많이 생긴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제 거는 이제 임시로 이렇게 조치를 한 것 같고, 기아에서 공식적으로 아마 수정 작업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부분은 그냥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스마트도어 인식 설계 오류 부분, 슬라이딩 도어 쪽으로 인식하고 트렁크로 가면 스마트 도어가 작동 안 하는 문제, 그 부분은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얘기를 해서 그 부분도 아마 프로그램 개선이나 이런 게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개가 지금 해결됐고요. 해결이 될 것으로 보이고, 하나는 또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고속도로 자동 감속 메뉴가 실제 차량하고 매뉴얼하고 다른 부분, 그 부분도 기아에서 메뉴가 오류다, 그러니까 기능은 들어가 있는데 책자가 잘못 표시가 됐다라고 회신을 주셔서 그 부분도 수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 3개 정도가 지금 해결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아쉬운 거는 제가 말씀드린 이 미션 중립 제어 부분, 오토 홀드에서 중립 제어 안 되고 풋 브레이킹을 최대로 해야지만 중립 제어가 되는 부분, 그 부분은 아직 회신을 받은 게 없습니다. 제가 고객센터에도 또 아까 질문을 올렸었는데 고객센터에서는 사업소에 또 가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업소나 오토큐 가면 본사에다가 얘기하라고 하는데, 그러면 본사는 사업소라고 그러고 사업소는 또 본사로 가라고 하고, 그럼 저는 도대체 어디다가 얘기를 해야 되냐. 제가 이것도 아까 오토큐에 가서 정비부장님한테 하소연을 했는데, 진짜 이거는 어디다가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사업소에다가 다시 전화를 해서 또 물어봐야 되는지, 여하튼 그 부분은 지금 아직 해결이 안 되고 있고, 어찌됐든 지금 영상이나 이전 영상이나 그 다음에 카니발 가지고 계신 분들이 사업소도 많이 들어가셔서 제가 지금 항상 얘기하고 있는 중립제어, 미션 중립제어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꼭 많이들 좀 얘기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마 기아자동차가 움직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고요. 정리하면 3개 정도, 지금 제가 얘기했던 설계 결함 중에 3개 정도는 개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간섭 부분은 완전히 이게 다 가지고 덜덜덜 소리가 나시는 분들도 있고, 제 차 같은 경우는 아주 살짝 떨어져 있는 상태였던 것 같고요. 그래서 차마다 약간 양상이 달라서 어찌됐든 길이를 줄인다고 지금 수정을 한다라고 검토한다라고 답변을 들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이제 제가 개선되는 부분 진행 사항 공유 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지만 카니발 차주분들께서도 사업소에 가셔서 많이 의견을 좀 얘기해 주십시오. 예, 앞으로 또 개선되는 사항 있으면 영상으로 또 준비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